자, 일단 테리님 뽑기 가겠습니다. 이분은 스타더스트가 없으시네. 스타더스트가 없는데 골드치즈는 있다. 야, 무슨 골드치즈가 그냥 1성도 아니고 2성이네 이분은. 자, 일단 이분 뽑기 바로 갑시다. 페투치니 올인 가봅시다. 출발. 요새 금손 모드 제대로라 이분 스타더스트 나와야 되거든요. 스타더스트 뽑아드리겠습니다. 저번에 크탈 뽑기에서 골드치즈 완품 2개 나온 거 보셨나요 여러분들? 요새 아주 그냥 금손 모드 제대로다. 아, 다음에 근데 모짜렐라가 슈퍼 에픽 나오면은 골치 아파. 슈퍼 에픽 또 나오면은 토벌덱으로는 솔직히 나올 것 같진 않은데, 아레나가 지금 스냅드래곤이랑 뭐 파르페 덱 이렇게 있거든요. 얘 좀비 덱으로 엄청 좋게 쓰이는데 만약에 모짜렐라 나오면은, 야 뭐야 3개가 얘 이렇게 확률 좋지 않은데 모짜렐라 나오면은 스더 나락 갈 것 같다. 근데 모짜렐라가 지원형으로 나와서. 그리고 스더 나락 얘기는 진짜 옛날 옛적부터 계속 나오는데 절대. 와! 돈 벌었다. 축하드립니다. 코랄은 아직도 좋게 쓰입니다. 코랄 하나 이득. 그리고 아직도 얘 키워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는 분들, 쟤는 무조건 키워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드모드 한번 해보세요. 쟤 없이 깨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코랄이 좋은 거는 맞아. 아레나에서도 무조건 뭐 코랄만 있어도 뭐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건 맞는데 어드모드는 얘 없으면 못 깨는 데가 있어 여러분들. 산별로 아예 못 깨는 데가 많아. 그래서 무조건 키워야 돼요. 무과금이고 과금 로고 간에 승급이 높으면은 좋고, 그래서 무조건 키우세요. 무조건. 그냥 안 깨지는 곳도 제 하나로도 클리어된 데가 있어요. 앞에 탱커가 약간 버텨가지고. 자, 또 이어서 10만 개. 저는 무슨 쿠키 좋아하냐? 솔직히 지금 막 좋아하는 쿠키 이런 건 따로 있는 거는 아닌 것 같고, 그냥 성능 좋으면은 많이 쓰는 그런 느낌? 나팔 불라고요? 야, 역시 팬분들은 이 썩은 나팔하고 소리 청량하게 나는 거 딱 준비해 놓는구만. 썩은 나팔로 가보자. 약간 이거 들으면 힘이 쫙쫙 빠지는데, 이게 약간 포텐 터지면은 이거 하면은 막 골드 치즈 나오고 막 별의별 거 다 나오거든요?
요거 하고 뽑아주면 여봐! 제가 약간 썩은 나팔이 뭔가 있어 진짜. 여봐! 아니 내가 이거 내가 뭐 사기꾼이 아니라 이거 진짜 뭔가 있다니까? 아니 저것만 의식을 치르면 저게 잘 나와. 아니 주작이 아니라 진짜 저것만 하면은 진짜 잘 나온다니까? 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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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봐! 물론 서리는 별로지만. 아, 러니 오늘 패션을 좀 꾸미셨는데 무슨 일 있나요? 아, 그래도 맨날 그 후질근한 반팔 입고 하는 것보다는. 자, 일단은 10,000개. 다행히도 모쏠은 아니셨군요? 아니 도대체 왜 자꾸 모쏠 그 프레임을 씌우는 거야? 네, 옛날에 자꾸만 여자친구 얘기하면은 러너님도 모쏠이시나요? 약간 도자를 붙이는 거에 내가 되게 민감하거든요. 도? 이 도라는 우리나라 말은 그 뜻은 나도 모쏠이고 너도 모쏠이냐 이 뜻이거든요? 왜 나를 그 프레임을 씌우는 거야 도대체? 그게 좀 민감해요 여러분들. 일단은 아 그래도 뭐 블랙펄이랑 예, 코랄 하나 완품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래도 뭐 0tier 2개 뽑았으니까. 자, 일단은 테리님 뽑기는 여기서 마무리. 그래도 뭐 완전 못 나온 거 그런 건 아니니까 그래서 마무리 짓겠습니다.